일 년 동안 이십 퍼센트 저의 스낵은 엄마 껌딱지. 봄이 할 수 있어. 오십일 점 구, 지금 오십일 대로 내려갔어요. 왜 앉아? 오늘 월요일인데 이제 드디어 남편이 출근하고 봄이랑 저랑 둘이서 생활하게 돼요. 과연 둘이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봄아 좀 도와줘 엄마. 지금은 이제 좀 밤새서 계속 모유수유하다가 아침 됐고요. 남편은 이제 출근하려고 씻고 있는 중이에요. 크립에 눕혀도 쿠션에 눕혀도 침대에 눕혀도 조금 있다가 잉 해가지고 제가 계속 달리고 왔다 갔다 했는데 제가 앉아있는 소파 옆에 그냥 눕혀놓으니까 그냥 자요. 에휴, 엄마 껌딱지다. 엄마 껌딱지. 알겠어, 알겠어. 자, 빨리. 오늘의 저녁은 서브웨이예요. 남편 퇴근하고 오면서 저녁을 간단하게 서브웨이로 먹기로 했어요. 또 봄이가 오네요. 잠깐을 안 기다려줘.
오늘은 봄이가 태어난 지 이십삼 일째고 이제 기저귀가 이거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이거 삼 단 케이크 기저귀도 다 쓰고 밑에 일 단밖에 안 남아가지고 하기스 기저귀로 주문을 했거든요. 이거 아마존에서 그 Baby Registry에 오백 불 이상인가 그걸로 구매하면 일 년 동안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일 년 동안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첫 번째 구매는 일단 하기스로 하고, 왜냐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대부분 팸퍼스라서 비교해볼 겸 지금 저거 다 쓰고 이것도 한 박스 다 쓰고 좀 괜찮은 걸로 고정적으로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Baby Registry 안 하신 분은 진짜 하-, 하시면 진짜 이것저것 이익이 많아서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살에 파묻혀가지고 눈도 못 뜨고 속눈썹도 안 보였는데 이제 좀 젖살이라고 해야 되나? 붓기가 빠지더니 속눈썹도 보이고 눈도 잘 떠요. 졸려?
오늘도 마트에 들렸는데 이제 이번 주 저의 스낵은 오레오인데 어떤 걸 할지. Mega Stuff. 이거 먹을까? Double Stuff? 응. 화이트로 해야겠다. 오늘은 화이트. 진짜 종류 많다. 음. 엄마 배 마사지 해줄게. 아, 기분 좋아.
방금 남편 출근하고 봄이 아침 수유하고 기저귀 갈고 세수시키고 그러고 나면 아침에 엄청 배고프거든요. 그래서 이거 저번에 샀던 프렌치 토스트 크런치를 먹을 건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며칠 안 돼서 이렇게 다 먹었어요. 그래서 또 사 먹으려고요. 그, 아니야, 다른 버전으로 한번 먹어보려고요. 여기 보면 저 그림처럼 미니 식빵이 있어요. 되게 귀엽죠? 오늘은 봄이가 태어난 지 이십육 일 되는 날인데 오늘 새벽에는 좀 깜짝 놀란 게 오래 잤어요. 열 시에 수유하고 골아 떨어졌고 그 샤워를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새벽 세 시에 깼거든요. 그럼 다섯 시간을 조용히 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시에 깼으니까 당연히 다섯 시에 깰 줄 알았는데 다섯 시에 조금 칭얼거리길래 저도 깼거든요. 그래서 수유하려고 했는데 또 안 먹어요. 그리고 계속 세 시에서 계속 쭉 자서 남편 출근할 때 일곱 시 반에 깨가지고 먹었어요. 얼마나 고마운지. 이제 저 교정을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병원에서 출산하고 나서 병원 오기 육 주 전인가? 고무줄을 시작하라고 알려준 게 있거든요. 이제 오늘부터 그것도 해가지고 교정도 이제 빨리 마무리해야죠. 아, 근데 교정 그 제가 출산하고 나서였는지 모르겠는데 이가 살짝 위아래가 이렇게 맞았었는데 이렇게 만약에 중앙이 이렇게 맞았었는데 약간 살짝 이렇게 살짝 틀어졌어요. 그래서 교정을 출산하고 마무리하는 걸 잘한 것 같아요. 근데 교정을 하러 이제 병원을 가야 되면 아틀란타 가야 되잖아요. 음, 한 세 시간 반 정도를 봄이랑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출산하고 나서 이렇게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엄청 배도 고픈데 단 것도 엄청 땡겨서 단 걸 조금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도 좀 줄이긴 해야 돼요.
이건 토스트 시리얼 한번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패밀리 사이즈인데 나 혼자 다 먹었네. 음. 우리 봄이는 엄마 껌딱지. 엉덩이 자세. 이게 불편한가 봐요. 에휴. 봄이는 엄마 껌딱지. 봄이는 엄마 껌딱지. 우리 애기 밥 먹는데 그냥 봄이 우는 거 무시하고 자꾸 먹었거든요. 또 목이 쉬도록 울어가지고 미안하기도 하고. 음. 너도 맘마 먹고 눕혔는데 엄마도 맘마 먹어야지. 봄이 할 수 있어. 봄이 조금씩만 해보자, 하루에. 옳지. 고개 들어봐요. 할 수 있어. 옳지. 아이고, 힘들어.